안녕하십니까. 저는 대림대 비서사무행정과 이채린입니다. 지금부터 친구들 가방을 뺏어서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빨리 들어가 봅시다.
깜짝이야.
지금 가방을 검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요?
가방 검사를 할게요, 여러분.
네, 뭔데요?
가방을 소개해주세요.
아, 들은 것도 없어요. 일단은, 일단은 종이고요.
네네.
이거 오늘, 오늘 영어, 영문서 작성을 했는데, 이걸 주셨고요, 교수님이.
네. 아, 근데 종이가 너무 꾸깃꾸깃한 거 맞죠?
이거랑 일단 화이트.
아, 화이트 필수입니다, 여러분.
아, 네. 네, 충전기. 와, 신기하다. 이게 유튜브를 좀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학교에서.
신기. 아, 아, 유튜브를 많이, 아, 에어팟, 오케이.
그리고 에어팟, 에어팟, 에어팟. 그리고 꼬질꼬질하네요.
뭐 맞네요? 아,
꼬질, 꼬질꼬질해요, 지금. 그리고 이게 그 립.
립?
그리고 이거 주민, 아, 민증.
오. 아, 민증 필수죠.
끝이에요.
에?
끝이에요.
끝이에요?
한번 열어보시죠. 진짜 끝이에요. 이거 쿠션. 끝.
쿠션.
진짜 끝이에요.
어떤 쿠션 쓰시죠?
저 에스쁘아 거요.
에스쁘아 쓰, 쓰시나요?
네. 이거 진짜 끝이에요. 완전 탕탕. 그리고 쿠션 참.
<laughs> 다음 분!
저는 가방 안에 또 가방이 있어요.
네?
왜냐면, 아, 왜냐면 화장품을 간단하게 저는 항상 집이 멀어서 버스에서 화장을 하기 때문에.
아, 파우치인가요? 아, 아, 버스에서 화장하시군요.
왜냐면 저같이 좀 먼 거리 학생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네네.
공감하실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이렇게 있고요.
아니, 마스크를 두 개나 쓰시네요?
네. 그 저 아, 일단 얘는 좀 안 나오는 애.
아, <laughs> 다 쓰네.
왜냐면 저는 속눈썹이 좀 뭉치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나오는 애. 그리고 얘는 진짜 너무 많이 나오는데.
음, 새로 산 거?
각각 그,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진짜 좋은데.
이렇게 있고요. 어, 나도 이거.
그쵸? 이거 좋고. 오케이, 오케이.
네, 이렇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충전기.
충전기.
왜냐면 이게 맨날 컴퓨터만 쓰다 보니까 이렇게.
아우. 필요.
돼지코는 없어요.
아, 맞네. 저희가 컴퓨터를 항상 쓰기 때문에 돼지코는 필요가 없다는.
돼지코는 없이. 그쵸? 그리고 또, 저 앞머리가 있기 때문에.
아, 그루프. 필수죠.
그리고 또, 저도 이거.
아, 종이. 오늘, 이거 오늘 배운 겁니다, 여러분.
좀 힘들었어요.
뭔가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어, 열심히 하셨네요.
좀, 네.
오늘 좀 어려웠죠?
조금, 좀, 좀 빡셌어.
<laughs> 아, 핸드, 어!
그리고 핸드크림.
이거 냄새 좋은데! 소피아.
한번 발라보실래요, 다들?
아, 발라보세요.
어, 저도. 이렇게 냄새.
네. 비누, 비누요?
여자가 이미 맞아요. 아, 있고요.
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 필수템.
아, 거울.
제 필수템.
아, 필수. 가방이, 가방이 작으면 안 되실 분. 맞죠? 작으면 다 안 들어가서.
심플.
심플.
볼펜 하나만 들고 다니고요.
하나만 들고 다니시고.
에어팟, 지갑.
에어팟. 지갑. 한번 소개해주세요.
오. 지 지갑이요? 여기에는, 어? 현금이 없어졌네? 어, 카드 두 개를 들고 다니고요.
네.
이거는 교통카드인데.
아, 민증은 없으시네요.
어, 뭐야? 헤어졌어요. 이건 모자이크.
아, 네. <laughs> 아니, 이게 민증이 없으시네요?
이렇게. 아, 민증은요. 제가 항상 여기 끼고 다녀요.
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네.
오케이. 좋습니다.
끝이 저희만 아나요, 혹시?
네!
아, 이건 아니지.
네?
이건 아니죠.
저까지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제 건 아니에요. 제 것도요? 네. 아, 일단은 저는 핸드폰이 있고요. 짠!
네, 네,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어, 먹다 남은 스위스 봉다리가 있고요.
얼마나 냈죠?
이거 저희 학교의 그 자판기.
아, 자판기. 언제 모았어요, 이거?
수업 시간. 그리고 에어팟. 근데 저는 케이스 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안 껴요.
아, 어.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저희 엄마가 만들어주신 파우치인데 이게 음, 마스크?
음.
아니요, 마스크는 이제 여분으로 갖고 다니고요.
여분.
그리고 쿠션.
음.
쿠션. 이거 진짜 좋아요, 여러분.
킬커버요?
네. 아니 이게 이거는 커버력이 좋은 편은 아닌데 반짝반짝하게 해줘요.
티마이.
그리고 광나게.
아.
오케이? 그리고 이제 상, 이제 저는 비타민을 잘 챙겨 먹기 때문에 비타민도 있고요.
어, 어디에 좋은 거예요?
비타민 C. 어, 그냥 영양제?
아, 그냥 뭐야, 좋다.
기본 영양제?
아.
그런.
어, 괜찮네, 완전.
그리고 저도 이거 있는데 휴대용으로 나온 거라서 조그매.
어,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네, 조그만 거 휴대용.
완전 귀엽다, 이거.
네, 있고요. 그리고 이거 틴트. 제가 좋아하는 겁니다.
음.
그리고
뭐가 많네. 이건 무슨 뭐?
또 틴트.
아, 다 뭐가 많아.
이거는 베이스로 쓰는 틴트. 클리오 거예요.
음.
그리고 아이라이너.
음.
왜냐면은 눈이 시릴 때 눈물이 나오는데 아이라이너도 같이 지워지기 때문에 아이라이너 있고요.
네.
그리고 아이브로우. 저는 아이브로우로 눈썹을 그리지 않습니다.
어. 그럼 뭐 그려요?
애교살이 합니다.
애교살. 아.
네, 끝인 것 같아요.
눈썹은 뭘로 그려요?
눈썹은 아, 잘 안 그려요.
어, 뭐야?
그리고 알코올 스왑.
아, 필수. 이거 왜 있죠? 코로나?
이제 코로나 때문에
솔직히 안 쓰잖아.
<laughs> 아니 솔직히 안 쓰긴 하는데 혹시 몰라.
이걸 뭐 컴퓨터 하나가 딱 나요?
혹시 모르니까.
아이, 그건 연출해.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거는 뭐 혹시 모르니까 넣고 다닙니다.
네.
끝!
끝인가요?
네.
진짜요? 네, 별거 없어요. 여러분, 약을 잘 드셔야 합니다. 건강이 최고예요. 끝! 끝! 안녕!